어, 잠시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아, 일로 조립제법해서 여기 영 나오지?
네.
그래서 니네가 여기 쓸 때 x 마이너스 일이랑 여기는 x제곱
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
그 K 플러스 이.
마이너스 뭐로 나와?
가, 제, 아니 그 가로치고 K 플러스 K 플러스
마이너스 가로하고 k 플러스 이의 x
K 플러스 이.
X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이.
오. 이렇게 나오지?
네.
그 다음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게 몇 차야?
차.
제.
아니 아니 이 식이 몇 차야? 삼 차지 삼 차.
네.
삼 차에서 거기 문제에 뭐라고 돼 있어? 중근 갖는다고 돼 있지?
네.
네.
자, 이 차는 중근이면 그냥 두 개가 있으니까 이 두 개가 같으면 되잖아.
네.
근데 삼 차는 근이 몇 개야?
세 개.
세 개지. 그럼 이렇게 같아도 중근이고 이렇게 같아도 중근이지.
네.
그래서 판별식은 영 계산하면 안 돼. 어떻게 되냐면 그럼 니네가 여기에서 x가 일 나왔잖아.
네.
그럼 이제 계산은 얘로 할 건데 얘가 영인 걸로 할 건데 얘가 일을 가졌기 때문에 얘도 일을 가지면 중근되지.
음흠.
그러니까 얘가 x는 일 가질 대로 한번 해서 k 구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얘 일이랑 상관없이 얘 자체로 중근 가질 수 있지.
음? 네.
그러니까 판별식이 영인 것도 해야 되는 거고.
오.
그러니까 삼 차에서 중근의 의미를 알아야 돼. 삼 차에서 중근. 근이 세 개니까
이걸 그럼 판별식 써야 돼요?
판별식은 당연히 써야지. 중근이니까. 아니, 계산할 생각을 하지 말고 틀을 짤 생각을 해야지. 왜 x는 일도 할 건지. 세 개 중에 이렇게 두 개 같으려면 얘가 일 가져야 되는 거고, 얘 혼자 중근 가지려면 얘가 중근인 걸로 판별식 영 하면 되는 거고.
오케이.
이해하고 다시.
지금 D가 영이란 건 뭘 말하는 거예요?
그래서 어? D가 판별식이라니까?
K가.
중근을 가지게 하니까 일일
판별식.
그러니까 X가 X가 영인 거예요.
때랑 영. 그럼 D는 영이다.
x가 영인 거라니? 판별식 쓰라고. D는 영.